12명밖에 안 돼 있지.
이렇게 거기도 이렇게
이거 내가 왕자리잖아. 시오 고래고기야, 고래고기. 시오 좀 더 바꿔. 저거 친다며.
숫자를 다 깔아야 돼.
저 밖에 하얀 의자 있잖아. 플라스틱 의자.
이게
알아, 사라 같이 가서 플라스틱 의자에서 밖에 있는 거 갖고 와.
자기 잔 하나씩 일단 받으세요. 와인도 있고.
저뭘 끼고 있어.
잔이.
저쪽으로 쭉 올려봐.
자, 하나씩 일단.
우리 저 맥주도 있는데.
맥주 나중에 먹고 이거 일단.
냉.
네가 지금 따라서 분 아니야?
이제
자, 큰형님
다 어디로 갔어 지금?
의자 가져와서 의자. 어떻게 안 따보냐 엄마.
자, 형수님도
내가 대장자리.
네가 대장자리 앉았냐?
그 속으로 앉았다고 앉았는데 대장자리.
추진위원장.
맞아. 마늘 삼촌 앉혀야지. 뒤에 듣다가
자, 형수님도 앉으세요.
이제 앉으세요.
일단 앉아요.
안 써.
먹기 시작하면
쫄는데.
자, 당신 해라.
아, 그 의자 밖에 있었어?
매운 거.
맛있네.
의자 조금씩 조금씩 당길까?
숟가락 안쪽으로 다 넣어.
의자를 조금씩 당겨줘.
형님 자리 어디 가지? 이쪽으로
실종되었어?
엄마?
아니 또 저게 고기 구우러 가야 되니까 우선 앉았다가 고기 구우러 가자.
시우? 시우 좀 먹어볼래 와인? 물 줄게 물 시우야.
고기를.
그런 거 없는데 우리? 좀 당겨서 오고 의자를 당겨서. 고모부 의자 조금만 당겨주세요.
여봐.
줄 수 없는데?
자, 정수아.
여기 냄비에 너무 튀겨 봐봐. 냄비.
고모 조금만 의자 당겨.
끓으냐?
오빠 이쪽으로 오셔야지. 꼭 한마디 하고 가야지.
끓어?
네.
이리 와.
그냥 갖고 왔 애기들 미성년자 불가.
그냥 조금 뜨뜻해도 돼. 우선 이거 하고 그냥 내리고
자, 승찬이도 한잔해. 사라도 한 다.
우리 애기들 딸내미들.
딸내미도 한 잔씩 해. 이리 와.
내가 대장자라서 우리가 없어.
일단.
성재라고 앉았는데 어떻게 앉다 보니까.
자,
거기
아, 그럼.
일단 앉아요. 다. 세책임도 앉으세요.
사장님 누가 켰어요?
얼른 오세요, 얼른 오세요.
자, 애들은 뭐 음료수 없지.
앉으세요.
이거 찍으라.
시아, 지우 할아버지 봐봐.
네, 지금 찍고 있어요.
누구 닮았나 이것 좀 빼고 예쁘게 보여드려봐.
자, 자기 자리에 앉아. 대충 앉아. 차라도 앉아.
네.
은찬이 거기 앉아.
아버지.
아버지 저쪽에.
야, 초 다 꺼지겠다. 초 다 꺼져.
여기 앉아.
다 꺼진다.
저 찬이 여기 앉아.
다 됐다, 야.
아, 저는 이거 찍고.
자, 이제
야, 이게 초가 약간 야하네.
됐어.
우리 빨리 노래.
앉아, 앉아, 앉아.
세븐만 하네, 세븐만.
자.
자, 다 왔어요?
아, 자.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형님 생일 축하합니다.
자, 인사 말씀.
아이,
건배제를 아빠가 싫어.
고맙습니다. 난 이렇게 하는 것을 별로 원하지 않았는데 이렇게 하자고 그래서 제일 먼저 생각이 떠오른 것은 내가 제일 맏이로서 동생들한테 이렇게 대접을 받을 만하게 동생들한테 했는가, 그것부터 생각이 나대요. 아무튼 어려운 시절에 살면서 내 앞가림도 못하고 동생들 정말 도와주지 못해서 평생에 내 마지막 가는 날까지도 아마 그런 안타까운 마음으로 갈 것 같아요. 너무 고맙습니다. 좀 미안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건배. 안 왜? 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까 내가 다 줬는데?
여기 있잖아.
또 하나 줘. 누나, 여기 있어?
물 줄까? 물 줄까?
누나. 차라. 차라도 한 잔 줘.
하나 더 따르면 되지. 응.
차라 한 잔 따라드려.
여기 있네요.
오빠.
아, 그래.
알았고.
알아, 어디가?
아, 알아. 물 가지러 갔어.
아, 얘들 물 주게?
네.
알아. 내가 따라.
넌 있어? 여기 좀 나눠, 싫어. 너는 좀 더 누나가 좀.
SNS, 얼른 와, 얼른 와.
얼른 와, 얘들아.
그냥 와, 그냥 와. 물 있대.
어, 그래.
야, 인마, 건배하고 마시는 거야. <laughs>
자, 건배 축하합니다.
알아 없어? 자, 뭐라 할까?
짠.
이건 헤라가 해. 건배사.
오랜만에 우리 식구들 모인 것도 축하하고 우리 사랑하는 아빠 생신 축하하며 위하여!
야!
오, 짠!
짠, 우리 아들도 건강하고.
할아버지도 해야지, 할아버지. 축하드립니다.
아이, 저 뭐야, 애들하고 꽃다발 드리지.
어? 어, 맞아. 너 꽃다발도 잊어버렸잖아.
제가 못 가지고.
<laughs> 이제 드리는 거야, 이제. 자,
일어서서
꽃다발 드려야지.
꽃다발.
일어서서 얘들아.
넌 할아버지한테 편지 썼잖아. 그거
젓가락이 모자라,
좀 이따 줄게.
젓가락 하나, 나무 젓가락 있네.
이거 헌팅하고 좀.
그거 알고.
이거 한번. 이거 이제 밖에 말까?
제게 나중에
먹어봤어. 먹어봐. 엄마도 안 먹어봤어. 이제야 이제 고기 먹어봐. 저기 먹어도 돼 이제. 이거 홍어 있어. 너는 못 먹을 거네.
아니야, 그 이쪽 공구야, 이쪽으로.
고기?
그렇게,
여기.
거기는 안주야.
먹어봐.
우리 아라가 막내래나?
맛있다.
막내네.
엄마.
응? 차라리 얼른 앉아.
네.
이거 찍어 먹는 거래.
엄마. 엄마도 한 말씀. 여기 보고 한 말씀.
이제 너도 먹어봐. 먹기 힘들잖아.
고맙다.
아버지한테 한 말씀 하라니까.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울산 가면은 많이 먹었거든요.
그때 부산 저기 무슨 시장?
소주가 전혀 안 비워지네.
자갈치 시장에 갔더니 막 고래고기 써지.
먹어봐.
예, 아버지 다 먹.
이건 멸치하고 고래고기하고.
아, 멸치가.
아, 고래고기 멸치여서 먹는 거야?
소금으로 찍어 먹었는데.
소금이야. 원래 소금 여기 있잖아. 소금 여기 있어요. 소금 여기 있어. 원래 소금에다 찍어 먹는 거야.
맛있죠, 왜?
아, 멸치에다 찍어 먹는 거야?
예지도 할아버지의 생신 축하합니다.
아, 무지 이게. 전라도 말로 볼, 표준말로 무추.
너무 가까이 찍었겠지?
이게 참 말이 많다 이거.
경상도 저쪽으로 안쪽으로
경상도 말로 정무지.
뭐 줄까?
아이고 귀한 거 안쪽으로.
저쪽으로. 고래고기 비싸요.
앉아라, 괜찮아, 앉아.
아,
얼른 앉아. 먹어.
앉아, 앉아라.
먹을 게 많아.
먹어.
저쪽 시에, 아, 저기 아니,
형님
고래고기도 있고.
저기 막내 할아버지.
우리 마음속에 말씀드리게 축하드린다고.
고모부가 이쪽으로 앉아서 형 사진 찍는다, 이게.
참 어려운 상황 속에 맏이로서 정말 육남매 중에서 맏이로서 형이 아니었었으면 우리가 이렇게 자랐을까 할 정도로 고마웠던 형이에요. 학교 졸업하셔가지고 형님 그 지금 초등학교지만 형님 저 선종국민학교 졸업하실 때 목포 시장상 받을 적에 그 모습이 나는 그렇게 오랫동안 남았었어요. 그리고 고등학교 때 형님 축구 잘 공 잘 차시는 거, 그리고 형님이 저희들 어려울 때마다 항상 도와주셔가지고 이렇게까지 저희들 이렇게 건강하게 또 만드니까 정말 형님 고맙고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만수무강하십시오. 우리 차라가 작아도 내가 형님이 어렸을 때 그 모습 보고 형님 닮았는가 보다 내가 하고 살았어요.
미안해, 미안해.
참 고마운 형님.
자, 이제 그만하고 뭐.
작은 아빠 이제 드세요.
<laughs> 자꾸 눈물 날라간다.
몰라.
좋은 날이야, 좋은 날.
나는 소주 한 잔 주라.
아, 저 뭐야.
작은 아빠 소주 또 따로 샀으니까 작은 아빠 거.
예. 소주, 아까 소주 샀다 했지.
소주 냉장고.
냉장고요?
여기.
아니, 초장을 조금 덜어와야 돼.
이건 맥주 같다. 굉장히 깜짝이가
초고추장이 아니야.
초고추장 더 퍼. 풀 데가 없나 봐. 초고추장. 고추장 더 퍼야 되는데 풀 데가 없네. 그릇이 없어, 그릇이. 이거 그릇 있는 줄 알아서 그릇이 사왔거든. 그릇이.
차라야.
예.
여기 짜게 먹어라.
아, 예.
먹어라 좀.
또 구러 가야지.
한 입 먹고 가라.
먹고 가, 먹고.
응, 먹고 가.
거기 거기 먹고 가야 돼. 거기 천천히 먹어도 돼.
초장 더 떠야 된다고. 여기 이런 곳에다가 삼촌하자 큰 데다가.
종이컵에 해도 돼. 다 외부 나가 다 종이컵에.
이따 밥그릇이 또 없을라.
아니 그거 저
모주. 모주 대여졌나 보라는데 어디다 대웠어?
아니 저기.
네.
맛이나 보자.